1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은 잘 보내셨지요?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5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게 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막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범람하던 물이 갈라지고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육지를 딛는 순간 기적은 하나님이 명하신 시간 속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강을 건넌 이스라엘에게 곧바로 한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12돌을 세우라. 기적을 보여주신 것에서 멈추지 않으시고 그 기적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으로 완성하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은혜를 금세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적보다 기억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기억이 사라지면 신앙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인생에 세워진 은혜의 돌들을 기억하고 있느냐? 그 은혜를 자녀에게 전하고 삶의 자리에 남겨두고 있느냐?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다시 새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요단을 건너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본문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 가운데 서 있을 때 물이 멈추고 길이 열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발을 떼어 육지를 딛는 순간 요단 물은 다시 흘러넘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기적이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기적의 시작부터 끝까지는 하나님이 주관하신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력이나 전술, 믿음의 크기가 요단을 마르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물을 멈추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요단의 경험이 있습니다. 도저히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문제 앞에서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던 상황 속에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던 한계 앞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고 하나님께서 물을 멈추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을 마른 땅으로 옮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내 힘으로 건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오늘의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오늘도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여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길갈에 세운 12돌, 은혜는 기록될 때 믿음이 되고 기억될 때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요단에서 가져온 12돌을 길갈에 세웠습니다. 길갈은 굴러가다, 제거하다라는 뜻의 장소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곳에서 너희의 수치를 굴러보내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돌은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변해도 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가 사라지지 않도록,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도록 돌로 은혜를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후일에 너희의 자녀들이 묻거든 말하라. 여기서 하나님이 요단을 마르게 하셨다. 즉 은혜의 돌은 다음 세대를 살리는 신앙의 증거물입니다. 부모가 기억해야 자녀가 배우고, 자녀가 배울 때 믿음은 이어지고, 믿음이 이어질 때 가정은 복을 받습니다. 우리의 길갈에는 어떤 돌이 있어야 할까요? 하나님이 눈물을 닦아주신 날의 돌, 병상에서 회복시켜주신 그 은혜의 돌, 가정이 회복된 자리의 돌, 기도가 응답된 자리에 세워진 돌, 절망 속에서 길을 여신 은혜의 돌, 우리가 그 돌을 기억할 때 오늘의 믿음이 단단해지고 내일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돌을 다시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하신 일은 원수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증거는 세상이 먼저 알아봅니다. 5장 1절은 매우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이스라엘은 아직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칼도 빼지 않았고 군사훈련도 본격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원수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싸움의 승리는 힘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기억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면 염려가 사라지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면 원수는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을 때는 문제가 커 보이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할 때는 문제가 작아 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셨고 앞으로도 일하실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을 지키고 승리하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은 길갈에서 은혜의 돌을 세우며 우리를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우리의 길갈에 은혜의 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여신 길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흔적을 다시 가슴에 세우며 오늘 또 믿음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지키시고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은혜의 돌을 새롭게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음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걸은 모든 길, 피한 모든 위기, 넘은 모든 문제 뒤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주님, 길갈에 세워진 12돌처럼 저희들의 마음에도 은혜의 돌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기억하게 하시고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 위에 오늘의 삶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만나는 모든 문제 앞에서 과거에 하신 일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을 위해 앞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